안녕 친구들. 아, 오늘은 내가 그 얘기 해줄게. 오늘은 그거야. 옛날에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기독교인 여자친구한테 하나님 있는 거 증명하라고 빨대 빨대 움직이게 손 안 대고 빨대 이렇게 움직이게 해보라고 했던 거 얘기해줄게. 그때가 아마 그 십사 년도쯤이었던 것 같아. 그때 여자친구 만나면서 사실 뭐 종교적인 이유로 문제는 거의 없었거든. 불편한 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. 거의 없었던 것 같아. 근데 근데 뭐 난 종교를 안 믿지. 안 믿는데 뭐 살면서 그 친구도 되게 뭐 그렇게 막 나한테 포교를 하려고 하고 이런 친구는 아니었어. 그래가지고 근데 그런 친구가 있었는데 하루는 우리 같이 햄버거를 먹다가 우리 집에서 햄버거 먹다가 뭐 종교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. 나 사실 그 전까지만 해도 모든 사람이, 왜냐면 난 모르거든. 나 모든 사람이 당연히 뭐 종교 같은 거는 약간 단군 신화 이런 거 있잖아. 뭐 웅녀가 뭐 사람이 되고 뭐 이런 거 있잖아. 그 뭐 그런 그런 이야기 정도로 생각하는 줄 알았어. 약간 그리스 로마 신화급, 그러니까 제우스 막 번개 던지고 있잖아. 그 독수리 간 빼먹고 <laughs> 프로테우스인가 프로메테우스인가 뭐 어쨌든 뭐 그 정도 얘기 정도로 믿는 줄 알았어. 모든 사람이 그런 줄 알았지. 그런데 그 친구가 아니더라고. 난 그 친구가 처음이었어. 약간 종교에 대해서 진지하게 그런 얘기를 하는 친구를 처음 봐가지고 그런 친구가 있었는데, 그래서 내가 그날 얘기를 했어. 뭐 얘기를 뭐 되게 한참 많이 하다 보니까 뭐 뭐 그런 얘기 하더라고. 뭐 기도하면은 다 이루어준다. 그럼 되게 이상하잖아. 기도하면 다 이루어주는 게 어딨어. 그러면 그러면 뭐 나 나 부자 만들어주세요. 기도하면 나 부자 되냐 하니까, 아이 그런 거는 막, 한, 막 이루어주진 않지. 그런 거 막 이루어주는 거 아니라면서 이렇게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럼 뭐 공중부양 시켜줘. 그건 더 안 되지 하면서 이러더라고. 그런 거는 이뤄주실 리가 없다면서 이러더라고 주님이. 뭐 그런 얘기 하길래 뭐 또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하다가 막 그게 좀 내가 그래도 좀 아는 게 있었거든. 그런 거에 대해 들은 게 있었는데 뭐 포교 포교 활동? 그러니까 종교인이 아닌 사람을 종교인으로 만드는 것은 종교 그 기독교에서 좀 되게 크게 작용하는 거라서, 크다는 게 어, 예를 들어서 이거를 뭐, 뭐 점수가 이상 되면 뭐 천국에 간다? 아니야. 근데 종교비를 다 천국, 천국 갈 수 있다고 돼 있었어. 그건 아닌 것 같고, 예를 들어서 뭐 유치원에 가면 칭찬 스티커 있잖아. 칭찬 스티커. 뭐, 뭐 이렇게 신발 정리하면 스티커 한 개, 뭐, 뭐 바닥 청소에 깨끗하게 잘했으면 스티커 두 개 이런 거 있잖아. 그거 하면 한 스티커 다섯 개 준대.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였어. <laughs> 스티커를 한 다섯 개 주는 뭐 큰 그거라 그래가지고, 그러면 내가 야 그러면은 그거 하자. 야 내가 네가 주님한테 기도를 해서 그때 그 콜라 콜라 먹고 그 빨대 있잖아. 빨대 바로 뽑아가지고 빨대 탁 세상에 놔두고, 야, 이 빨대를 손 안 대고 어, 바람 불지 말고 이거 움직이면 있잖아. 너가 이거 초능력으로 움직이잖아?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내 바로 바로 그 니네 교회 가가지고 그냥 뭐 야간 예배도 드리고 뭐 뭐 다 할게, 뭐 다 한다 진짜 이렇게 했거든. 근데 진짜 다 하지 진짜로. 손 안 대고 이걸 <laughs> 손 안 대고 이걸 움직여봐. 나 같아도 음, 다, 모든 사람이 다 가지 않겠냐 기독교. 당연히 증명까지 했는데. 그러니까 그 여자친구가 아 그런 게 어딨냐면서 이러길래 뭘 그런 게 어딨냐고. 네가 네가 네 입으로 방금 말했지. 포교 활동은 되게 큰 거다. 이제 도, 그 주님한테서 동기가 생긴 거야. 주님도 이 새끼의 소원을 이루어줄 동기가 생긴 거라고. 그리고 주님도 이루어주실 거야. 왜냐면 이게 이루어지면 사람이 한 명 더 생기는데 신자가 한 명 더 생기고 뭐 지옥으로 떨어질 사람 한 명 더 구원할 수 있는데 그, 그, 그 자비로운 주님이 안 그러시겠어? 하면서 그래가지고 뭐 그러니까 뭐 아이 그거 아니라고 했고 야 시끄러. 자 지금 바로 시작. 하나 둘 셋 딱 했거든. 그러니까 아 그거 아닌데 가서 하더라고. 바로 그냥 <laughs> 눈 감고 갑자기. 그게 아직 생각이 나는데 <laughs> 눈을 탁 감고 이렇게 이렇게 딱 그냥 찡그리면서 막 하더라고. 그래서 <laughs> 나는 이렇게 입 좀 벌리고 있고 이렇게 보고 있었지 앞에서. 헐 헐 하면서 이렇게 보고 있었지. 진짜로 하네 진짜로 하네 하면서 속마음으로 말은 안 했지. 그래서 어 하면서 <laughs> 쟤 한번 쳐다봤다가 빨대 한번 쳐다봤다가 진짜 움직일지도 모르잖아. 그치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거 아닌가 하고 딱 봤지. 근데 뭘 움직이냐, 하나도 안 움직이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게 딱, 딱 하다가 한, 한 오 초 했나? 칠 초 했나? 이렇게 하다가 탁 풀더니 막 이렇게 하면서 <laughs> 뭐 어쨌든 그 얘기는 그만했어. 자꾸 하면 싸우겠더라고. 얘가 그냥 그냥 친구 따라 교회를 가보는 그 정도가 아니고 모태 신앙은 아닌데 좀 옛날부터 교회를 갖고 뭐 의지를 많이 했던 친구였어. 그래가지고 뭐, 뭐 함부로 그러면 안 되겠더라고. 그때 그냥 <laughs> 재밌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좀 무례했던 것 같아. 근데 그 이후에 뭐 그 친구랑 헤어지고 나서도 그 친구 뭐 그랬던 것도 궁금하고 궁금한 게 있어서 그냥 종교라는 게 뭐 기독교라는 게 어떤 걸까 싶어서 교회를 가- 갔었거든 한번. 뭐 가긴 갔어서 뭐 사람들도 만나고 막 그들의 좀 마인드 같은 걸 봤는데 아, 사실 여전히 나는 종교는 믿진 않아. 근데 종교를 믿는 사람을 욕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. 믿는 거는 나쁜 건 아니잖아. 그들이 그들이 믿고 싶은 걸 믿고 나는 솔직히 그것까지는 인정할 수 있을 것 같아. 뭔가에 의지할 수 있는 거. 뭔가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. 뭐 힘들고 안 좋은 일이 있었어. 그런 일이 있었을 때 혼자 가만히 있는 것보다 누구한테 얘기를 해. 그러면은 솔직히 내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. 근데 이 친구가 무슨 대통령이야 뭐야 해결 못 해주잖아. 해결 못 해주는데 적어도 내 마음이 뭔가 좀 편해지고 힘든 게 좀 사라지고 약간 그런 게 있단 말이야. 근데 그런 그런 기능을 기독교가 하는 것 같기도 해. 사실 친구한테 계속 힘든 얘기만 하면 친구도 지치잖아. 그래서 그 뭐 주님이 뭐한테 기도하면서 얘기하면은 뭐 주님이 지치는 게 어딨어.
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은 아니고 <laughs> 존재하지 않는다고 잠깐 생각했어. 근데 뭐 아니 믿는 친구도 많을 테니까 내 그런 말 함부로 하지 않을게. 그리고 진짜로 있을지도 몰라 어쩌면. <clears throat> 뭐 있을지도 몰라 진짜로. 왜냐면 <clears throat> 어, 세상에 아직 과학으로 설명되지 않은 게 되게 많잖아. 사실 점점 <laughs> 과학으로 다 밝혀지고 있는 게 점점 추세가 점점 가는 방향이 그렇게 흐르기 때문에 우리가 없다고 믿긴 한 건데 모르는 거지 사실. 뭐 뭔 얘기하고 있었냐. 어쨌든 그래가지고 뭐 어쨌든 그런 여자친구가 있었어. 그리고 뭐 사실 나도 한 번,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되게 놀랬던 그런 게 있었는데 그 한 번은 그 대학교에서 뭐 모스 엑셀 시험을 치러 갔거든. 그 수업을 신청을 했어. 뭐 무료로 해준대. 무료로 해준대서 뭐 다 대번에 했지 그냥. 근데 무료로 하니까 막 겁나 수업을 잘 안 듣게 되더라고. 방학 때 했던 건데 방학 때 할 것도 없으면서 노느라고 수업 일주일인가 뭐 얼마 안 했어. 근데 수업도 안 듣고 시험만 치러 갔다. 그 치러 가기 전날 전 바로 직전에 아침에 한 이십 분 동안 뭘 봤어. 뭐 책을 봤나 뭐 공부하는 거 잠깐 봤어. 이제 이십 분 동안 봐, 보고 시험 치러 갔어. 뭐 가가지고 시험을 쳤는데 칠십 점 그 이상 통과였거든. 그거 통과되면은 자격증이 생기는 거였는데 딱 칠십 점 맞은 거야. 그 삼십 문제인가 뭐 쳤는데 딱, 딱 진짜 그냥 뭐 일 점도 칠십일 점도 아니고 그냥 칠십 점 땡으로 합격을 한 거야. 그때 막 소름이 쫙 돋았지. 왜냐하면 내가 그게 들어가기 직전에 내가 주님한테 기도를 해봤거든. 어, 저 이번에, 이번에 합격시켜주세요. 저 이번에 진짜 꼭 붙고 싶습니다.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아. 그래가지고 그런 건지 뭐 모르겠어. 나도 왜냐면 이걸 합격할 수 있는 게 자체가 말이 안 되거든. 이십 분 공부해서 합격할 거면은 수업을 왜 듣고 왜 했겠니 사람들이. 운도 정말 좋았을 수도 있고. 근데 그런 운이라는 게 뭔가 기도 때문이 아닐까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엄청 약간 소름이 돋았지. 또 아닌 것 같기도 해. 왜냐면 이번에 중간고사 쳤는데 또 기도해봤거든. 근데 잘 못 쳤어. 점수를 못 봤는데 못 쳤을 게 틀림없어. 어쩌면 내가 그때 기도할 때 그랬을 수도 있어. 어, 이번에 이거 합격시켜주면 저 교회 나갈게, 교회 나갈게 이렇게 했는데 합격시켜주니까 이 새끼 교회를 안 나가가지고 교수님, 에이, 주님이 더 이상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걸 수도 있어. 어쨌든 뭐 오늘 이야기 요약하자면 뭐 기독교 여자친구가 있었다. 그 여자친구한테 하느님을 증명하라고 빨대를 손 안 대고 움직이라고 했다. 어, 그 빨대는 움직이지 않았다. 종교를 믿는 건 잘못이 아니다. 그래서 종교를 믿지 않는다고 해서 무조건 포, 강제적으로 포교하려고 하는 것도 잘못된 거지. 이렇게 정리해보겠어. 아, 그리고 또 다른 것도 있었는데 종교적인, 아이씨, 이건 다음에 할게. 이건 다음에 다른 얘기 해줄게.